사랑하는 씨드교회 성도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오늘 우리는 매우 특별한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랜 시간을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때로는 이것이 힘들고 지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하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시간은 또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특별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불러야 될 노래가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에게 아주 특별한 노래 한 곡을 소개하기를 원하는데요. 이 노래는 바로 모세가 불렀던 노래입니다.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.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. 나의 힘과 노래와 구원이 되시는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 모세를 보면 와, 너무 놀랍고 너무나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모세의 노래는 어둠의 터널과 죽음의 그늘을 통과하면서 불렀던 노래이지요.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분만이 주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모세가 불렀던 노래, 이 노래를 여러분과 제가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존재로 부르셨습니다. 이사야서에 보면 내 이름으로 불리우는 모든 자들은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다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존재로 부르셨고 창조하셨고 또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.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여러분과 저의 모습입니다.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을까? 어떻게 내 이웃과 또 내 가족과 내 자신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까? 그런 숙제를 가지고 오늘 살아가면서 오늘 또 우리가 부름받은 존재로서 또 보냄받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씨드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요. 오늘 또 사랑합니다.